사단법인 한국화장실산업협회가 지난 13일 오후 3시 수원시 장안구에 소재한 해우재문화센터에서 창립기념식 및 전진대회를 갖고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한국 화장실 문화와 관련한 단체 및 기업인 등 70여 명이 참석하여 협회 창립 기념을 축하해 주었습니다. 특히 이번 창립식에서 김교원 전 수원시 환경국장이 초대 회장으로 취임하였습니다. 이어 수석 부회장에는 박진수 주식회사 큐시스 대표이사, 부회장에는 조재돈 주식회사 더케이엠 회장과 조재희 주식회사 토리아 대표이사, 그리고 사무총장에는 김현식 환경경영연구원 원장, 사무국장에는 주식회사 무림교역 대표이사가 임명되었습니다. 이어 고문에는 정영옥 정당경영전략연구소 소장과 하승재 사단법인 한국물순환협회 회장, 서기원 대림대학교 명예교수를 포함해 자문위원 7명, 전문위원 8명, 협력관 5명이 위촉되었습니다. 이날 기념식을 개최한 한국화장실산업협회는 아름다운 화장실 문화의 선도국가인 대한민국의 자긍심과 화장실 산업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 환경과 사회에 맞는 지배구조를 미래의 원동력을 가진 패러다임으로 구성하자는 목표를 갖고 다양한 기업들이 모여 보건과 위생을 넘어선 재난과 재해 등 사회적 문제까지도 해결할 수 있는 초석을 만들기 위해 중소벤쳐기업부 산하 사단법인을 창립했습니다. 이날 김교원회장은 취임사를 통해 세계 화장실 문화의 성지인 수원 해우재에서 창립 행사를 갖게 되어 영광이다라며 인간은 누구나 화장실에서 행복할 권리가 있다는 슬로건으로 세계 화장실협회를 창립하신 고 심재덕 초대 회장의 철학과 신념으로 이룩한 아름다운 화장실 문화 종주국으로서 그 위상을 되살리고자 한다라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이어 그는 공통적인 사업 연구를 통해서 성장 로드맵을 제안하고 향후에는 토탈 경영 서비스 등 여러 가지 필요한 서비스도 제공할 수 있도록 역량을 키워나가겠다면서 우리 기업들이 안정적으로 제품을 생산하고 다양한 정책과 기술 협력으로 조금씩 성장할 수 있도록 온 힘을 기울이겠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상 굿타임즈였습니다.